이걸 누가 에 할인해 줍니까? 믿지 마세요, 여러분들. 할인이 max입니다. 자, 몇 군데 딜러사는 벌써 끝났어요. E클래스 이제 그만 팔게요 라고 나오는 곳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렌미인의 김태웅 대표입니다.
아, 진짜 날씨 엄청 춥네요. 정말 너무 춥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십이월 달에 주목해야 될 차량을 갖고 왔는데요. 벤츠의 E클래스 E 이백 아방가르드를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이 클래스요, 이십사 년식 끝날 때쯤 시월 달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너무 급하게 보지 말고 이십오 년식 많이 들어온다, 이십오 년식 또 십이월 되면 똑같다 라고 했는데 똑같아졌죠, 할인이.
그렇다 보니까 또 지금 불티나게 주구장창 이거만 팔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렌미인의 정보가 확실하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해놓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말 할인 저희가 주구장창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채널톡 또는 홈페이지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디자인적으로 볼게요. 이제 보면은요, 아방가르드 디자인이다 보니까 위에 있는 게 아니고 요 가운데 센터에 박혀있는 벤츠의 로고 좀 달려 있어야 운전할 때 딱 보면서 아, 그래 내가 벤츠 타는구나, 그 느낌을 받아볼 수는 있는데 어, 이게 더 이쁜 것 같습니다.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저보다도 많이 보셨을 거고요. 간단하게 훑고 지나간 정도로만 볼게요. 자, 전면부에서 봐야 될 부분은요, 이제 요거죠. 요 반사식 헤드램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적인 엘이디 등보다는 광도가 좀 적다. 그런 부분은 알고 이용을 하셔야 되니까 어, 뭐지 이거? 그러지 마시고 조금 싼 게 들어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외에는 사실 다른 부분이 없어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것도 있죠. 이번 풀 체인지에서 전폭을 키워주지 않았던 거에 대해서는 아쉬워요. 벤츠만의 고질병 뭡니까 여러분들? 미션이 더럽게 크다라는 거예요. 미션이 이따만한 게 들어가다 보니까 센터 콘솔이 이만하잖아요, 벤츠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전폭을 조금만 키워줘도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건데 그 부분은 안 건들고 전장 그리고 휠베이스를 늘려놨다라는 게 이번 E클래스 아쉬운 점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측면에서는 일단 휠, 휠 사이즈가 십팔 인치가 들어갑니다. 이이오 사이즈가 들어가는데 요 급에서는 가장 안정적인 연비와 승차감을 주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휠 디자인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해놨죠. 네, 휠 디자인 예쁩니다. 자, 전장 볼게요. 전장이 이 돈에서 살 수 있는 최고의 디자인 아닌가? 전장이 길어지고 휠베이스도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그냥 벤츠죠. 이거는 벤츠 E클래스지 누가 벤츠 이 이백이라고 안 하잖아요. 어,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 그래서 주구장창 이것만 팔려요. 영상을 월 초에 찍었잖아요. 저희가 첫 빠따로 예, 천백오십 가겠습니다 했더니 어디선 막 천이백, 천삼백 날라다니는데 믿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걸 누가 천삼백에 할인해 줍니까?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셔야 되는데 요새 너무 유튜브에 뜨쟁이들이 많다 보니까 이거 천삼백 절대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천삼백 나오는 거면 뭔가 야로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냥 천백오십까지가 max선이다. 자, 이 클래스에 있는 요 크롬, 근데 여기도 크롬이 있다 보니까 이거 잘 맞는 것 같아요. 죽이기를 하면은 더 안 어울릴 것 같긴 해요. 이 클래스는 그냥 크롬 몰딩은 있는 대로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flush 타입 도어 깔끔하죠? 이거는 톡톡 치면 나옵니다.
나오세요, 고양이. 어, 자, 이렇게 뒤에도 당연히 똑같고요. soft closing door는 당연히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가 지금 칠천사백팔십만 원이에요. 이십오 년식 바뀌면서 이십사 년식보다 구십만 원 정도가 올라갔는데 상품성 개선은 없었습니다. 단순히 그냥 연식 변경에 의한 차량가 상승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할인을 지금 얼마다? 천백오십 할인이 max입니다. 천백오십도 곧 끝나요. 자, 몇 군데 딜러사는 벌써 천백오십 할인이 끝났어요. E클래스 이제 그만 팔게요 라고 나오는 곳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지막 기회니까 사세요. 자, 디자인은요, 뭐 이이백이라고 해가지고 이삼백, 이사오공이랑 달라지는 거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 레터링만 이삼백 달아놔도 아무도 몰라요. 패밀리 룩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도 다 똑같아요. 뭐 이 정도면 사실 뭐 짐 다 넣고 싣고 하죠. 공간 자체가 부족하거나 그렇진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스페어 공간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있어요. 양 옆에 보면은 이 열 폴딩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르면 폴딩이 되기 때문에 큰 짐 실을 때는 눌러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트렁크만 닫는 거, 요거는 전체 문 잠그는 겁니다. 짐 내리고서 가서 또 잠그기 귀찮다 하면은 야, 요거 누르면 잠겨요. 다 아시죠? 네, 실내 볼게요. 자, 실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뭐 오이공아이, G80 다 비교해봐도요, 벤츠가 제일 예뻐요. 그거는 맞습니다. 실내 디자인이며 외부 디자인이며 굉장히 우아하고 예쁜 디자인을 갖고 있다라는 거는 팩트입니다. 이 이백을요 너무 잘 만들어 놨어요. 제가 봤을 때 부족한 게 있어야 이 위로 올라가는데 뭐 마력수가 엔진이 엄청 좋아진다 이것도 아니잖아요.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다. 하지만 이런 디스플레이며 어, 트림 마감한 거 보며 시트도 예쁘잖아요. 타공 싹 돼가지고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도요, 시트가 굉장히 편해요. E클래스 자체가 크기도 좀 있다 보니까 좀 편하게, 근데 워낙 크다 보니까 실내가 좀 갑갑한 느낌은 좀 들긴 하죠. 자, 옆에 트림 보면은요, 뭐 통풍, 열선 다 있어요. 그리고 요 공간도 되게 커요. 키도 예쁘게 생겼죠? 무게감 어느 정도 있고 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썬루프도 듀얼로 돼 있고요. 근데 이제 뭐 리미티드 같은 경우는 썬루프가 없잖아요. 아예 어, 차이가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는 아방가르드는, 리미티드는 어, 우레탄으로 되어 있다. 리미티드와 아방가르드의 차이입니다. 차값 차이는 사백구십만 원 차이가 나는데 아방가르드가 훨씬 낫습니다. 리미티드는 너무 다 빼놨기 때문에 고급스럽지가 않다. 자, 여기까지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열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열 공간 넘어왔습니다. 이 열 공간 넘어왔는데 딱히 깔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제가 항상 까는 거지만 요 부분, 요 송풍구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든다 라는 부분 빼고는 뒤에서 바라보는 앞모습의 시트백, 새롭게 나온 예쁜 시트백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서 바라보는 센터 fascia라든가 그런 디스플레이적인 부분에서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일단 시트 생김새 자체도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타공 한 부분들, 그리고 스티치나 그다음에 생김새, 쿠션감, 모든 게 깔 게가 없어요. 깔게. 육천삼백에 이런 차를 어떻게 삽니까? 벤츠인데, 그쵸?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가죽으로 덧대가지고 하는 방식인데 그물 안 한 거는 예쁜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보고요. 시승을 바로 넘어갈게요. 시승하고서 이 차 과연 살만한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더 이어가 볼게요. 자, 시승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동 켤게요. 어, 조용해. 사기통이 생각보다 조용합니다. 왜냐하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벤츠가 기본적으로 마일드 하이브리드 잘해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 차는 이백사 마력에 삼십이 토크였나요? 네, 토크가 그 정도 돼요. 사기통 싱글 터보 엔진이고요. 후륜 기반의 차량입니다. 어, 저속에서는 엑셀이 꽉 차 있네요. 확실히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도와주다 보니까 좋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꼭 필요합니다. 사기통에는 꼭 넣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마일드 하이브리드예요. 주행 질감에 있어서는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빼고는 이제 더 이상 논할 수가 없다, 네, 라는 생각은 들어요. 제가 왜 G 팔십이랑 이제 얘기를 하냐면은요, G 팔십이랑 항상 많이 비교를 하세요. 많이 비교하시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건데, 콤피디 너라면 뭐 살래? 얘 육천삼백만 원이고 육천삼백만 원어치에 G 팔십의 옵션을 짜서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G 팔십을 풀옵션으로 탈 수 있는 건 아니죠.
풀옵션은 팔천만 원이 넘지.
그러면 이백사지.
그치?
풀옵션이라고 하면은 고민이 많이 되겠죠.
자, 좀 밟아 보겠습니다. 컴포트 모드고요. 이거는 BMW랑 비교를 하자면요, 좀 우아해요. 차가 나가는 모습이나 밟았을 때의 움직임이나, 비엠은 되게 힘 좋은 약간 이십 대 청년의 느낌이라면은 얘는 이제 꺾여가는 준우한 맛이 있다라는 거죠. 확실히 근데 미션의 변속 속도라든가 그런 것들은 제트에프가 빨라요. 벤츠 같은 경우도 나인 지 튜닝을 어떻게 좀 해야 됩니다. 공간만 많이 차잖아요. 지금 이거 보면은 그렇다고 해서 구린 건 아니에요. 구린 건 아닌데 아쉬운 정도. 예. 스포츠 모드로 바꿔볼까요? 알피엠이 한 이천 정도에 머무네요. 처음부터. 어, 알피엠 굉장히 빨리 올라가네요. 사천까지 쭉 치고 올라가네요. 이게 필요 없어요. 이게 뭔 스포츠 모드입니까? 그렇죠? 이거는 컴포트 모드로 놓고 타는 게 맞다. 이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쭉 밟아도 압이 느껴집니다. 압이. 어, 엑셀의 압이 좀 처음부터 끝까지 쭉 차 있는 느낌이 좀 드는 게 저는 중요하거든요. 차 탈 때. 고속을 낼 때는 지그시 밟겠지만은 갑자기 밟을 일도 있단 말이에요. 칠십에서 밟아볼게요. 네, 그러면은 이게 밟는 느낌이 난다는 거예요. 밟는 느낌이. 좀 힘들어 하죠. 힘들어 하는데 그래도 괜찮다. 이게 뭐 서스펜션이 굉장히 좋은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컴포트 서스펜션도 안 들어갔어요. 그냥 agility 모시기 뭐 들어가 있는데 기본적인 벤츠의 승차감의 그 성격은 가지고 있다. 이 이백 아방가르드의 가장 큰 장점이죠. 예, 이 돈에 이 정도의 승차감을 낼 수 있다 라는 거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 풀옵션 넣으면은 막 거의 육천이잖아요, 돈이. 그거랑 비교해 보면은 사실 말도 안 되는 가성비인 거예요, 이 상품 자체는. 엔진 소리가 되게 조용해요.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지금 뭐 백이십 킬로미터 간다고 해도 엔진이 힘들어하는 소리가 안 난다라는 게 이 차의 포인트예요. 급차선 변경, 어, 괜찮죠? 어, 잘 잡죠? 한 번 더? 어, 잘 잡죠? 전반적으로 봤을 때 G 팔십보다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자꾸 까서 죄송합니다. 저도, 저도 G 팔십 좋아합니다. 예, 많이 판매를 해야 되는 주력 차종이기도 한데
G 팔십의 powertrain은 너무 늙었습니다. 제네시스가 살아나려면 제가 봤을 때 하이브리드가 빨리 나와야만, 모습 좀 빨리 좀 바꿔줘야만. 저희 회사 차도 G 팔십이 두 대나 있어요. 근데 실내를 딱 타잖아요. 옵션이 없는 차도 아닌데 탔을 때 와, 요즘 나오는 차들이랑 비교해보면 좀 올드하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것도 풀 체인지가 나오면은 다시 E클래스와 오 시리즈 풀 체인지된 모델과 쟁쟁하게 싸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습니다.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얘가 좋다는 거지. 아, 근데 헤드램프 반사식은 자꾸 눈에 걸리네요. 그래도 벤츠인데. 반자율 주행 쓸까요? 여기서 반자율 주행 되게 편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거 알이에스라는 거 있어요. 이거 알이에스 누르시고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간 거리도 여기서 다 있어요. 예. 요즘에 반자율 중에 가장 편하게 할 수 있는 거는 벤츠예요. 벤츠가 반자율 주행 조작 버튼 자체는 가장 편하다. 이 이백에도 제 차에도 들어가는 이런 반자율 주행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는 진짜 좋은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예, 천백만 원 할인할 때 진짜 빨리 하세요. 지금 세 군데 딜러사가 문 닫았습니다. 다 끝났어요. 이거 그리고 엠비유엑스가 이게 삼 세대예요, 여러분들. 제 거도 이 세대인데 얘는 삼 세대예요. 그래서 유튜브가 돼요. 네, 반자율 주행 틀어놓고 보세요. 술도 한잔 하고, 내가 운전 안 했으니까. <laughs> 아, 여러분들, 그리고 요새 또 승계 문의가 엄청나게 들어오더라고요. 저희 쪽 승계 맛집입니다. 저희한테 신차 안 하셔도요, 승계해 드려요. 서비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차 필요하실 때, 아, 그래도 렌미인이 깔끔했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또 저희를 찾아주시기 때문에 채널톡 들어가 보시면 버튼이 있어요. 승계 신청, 그걸 톡 누르시면은 예, 저희 승계 담당 팀들이 연결되니까 그쪽으로 많은 승계 문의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승계뿐만 아니고 중고차 그냥 판매해 주세요. 비교해 보세요. 다른 뭐 어플 많잖아요, 요새. 거기랑 비교해봐도 아마 높을 거예요. 예, 저희는 그냥 다 드리거든요. 남기는 거 없이 그냥 다 드리기 때문에 비교해 보세요. 자, 차로 넘어와서 이 차 연비도 좋아요, 여러분들. 심지어 연비가 십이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 리터당. 진짜 좋죠. 그러니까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많은 것들이 개선이 돼요. 초반 스타터, 저속에서의 보안, 연비. 그러니까 너무 잘해놔서 문제라니까요, 이게. 적당히 잘해놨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 누가 이삼백을 사냐고요, 진짜로. 나 같아도 그냥 이백 사고 말지. 아, 근데 차가 참 가볍네요, 여러분들. 예, 이게 일 점 칠 톤이다 보니까 가벼워서 운전이 좀 부드러워요. 어, 지금 굉장히 노면이 좋지 않은 곳을, 어, 달리고 있는데 벤츠는 어떤 차를 타든 기본 세팅 자체가 부드럽습니다. 예, 절대로 서스펜션이 하드하거나 그렇지 않아요. 그 비엠더블유와는 확연히 어, 승차감적인 면에서 차이를 두고 있다. G80은 오히려 벤츠에 가깝죠. 진짜 조용해요. 보면은 꽉 눌러가지고 밟으면요, 보통 이런, 이 정도 소리가 아니거든요. 사기통이면은 진짜로 지 죽는다고 막 으앙 거리는데 얘는 반토막 정도 나는 사운드가 난다. 진짜 정숙해요. 차가 부드러워. 자, 들어가 볼까요? 방지턱 넘는 건 필수입니다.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에서 방지턱이란 거의 승차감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체크를 하고 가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오십 킬로미터 항상 넘던 데로 음, 확실히 잔 그 요동은 있는데 좌우로 흔들리거나 위아래로 계속 흔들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이게 좋다. 이게 멈췄다가 아예 멈췄다가 가는 거 있잖아. 여기 이 부분이 좋아.
음. 아, 저도 이거 가져오면서 그 생각했어요.
하, 진짜 벤츠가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잘해, 진짜로. 근데 이 정도만 돼도 되게 승차감이 엄청 좋네요, 진짜로. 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함께 E클래스 이백 아방가르드 할인 소식, 차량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정말 가성비 좋은 상품입니다. 예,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요. 또 다른 할인 내용은 제가 준비해가지고 찾아뵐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렌미인의 김태웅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